아!
또왕이! 시민이 갖추어야 할 자질은 무엇일까? 바람직한 시민의 모습. 정의로운 국가가 되려면 정의로운 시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시민이 뭔가요?
네, 시민이란 민주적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헌법이 보장하는 모든 권리와 의무를 지닌 자유로운 사람을 말합니다.
우리한테 이렇게 혜택이 정말 많구나. 맞아. 시민의 권리는 헌법 10조에서 이렇게 많이 보장하고 있지. 아, 그럼 권리가 있으면 마땅히 할 일, 의무도 있겠네? 그게 뭘까? 시민의 의무는 국방, 납세, 교육, 근로, 환경보존 이런 것들을 꼭 해야 한다고. 아, 그렇구나. 그럼 시민은 국가에서 살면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까?
바람직한 시민이 갖춰야 할 자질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책임의식이에요. 여기 소방관님이 보여준 책임의식의 사례를 살펴볼게요.
어느 소방관의 기도. 신이시여, 제가 부름을 받을 때에는 아무리 뜨거운 화염 속에서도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힘을 주소서. 너무 늦기 전에 어린아이를 감싸 안을 수 있게 하시고 공포에 떠는 노인을 구하게 하소서. 언제나 집중하여 가냘픈 외침까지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화재를 진압하게 하소서. 저의 임무를 충실히 수행케 하시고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시어 이웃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게 하소서. 당신의 뜻에 따라 제 목숨이 다하게 되거든 부디 은총의 손길로 제 아내와 아이들을 돌보아 주소서.
이렇게 소방관 분들께서 크고 작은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타인을 구하려고 애쓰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제 임무이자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와, 이걸 바로 책임의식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려는 마음을 보이고 계신 거죠. 정말 감동이에요.
도망가는 소방관, 도망가는 경찰, 도망가는 군인이 있다면 사회가 정의로울까요?
아니요. 정치인은 정치인의 일을, 아버지는 아버지의 일을, 학생은 학생의 일을 책임감을 갖고 다하는 사회. 그것이 바로 정의로운 사회이죠.
그렇습니다.
소방관님이 책임을 가진 것처럼 저도 학생으로서 책임을 다할래요.
정의로운 국가가 되려면 정의로운 시민이 필요합니다. 바람직한 시민이 갖추어야 할 자질 두 번째는
연대의식이에요. 근데 연대의식이 뭘까요?
맞닿다 연, 허리띠 대가 모인 단어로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입니다.
서로가 겪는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책임지려는 마음이에요. 연대의식의 예를 살펴볼까요?
태안 앞바다 봉사. 여기가 바로 충청남도 태안군입니다.
좀 더 확대해주세요. 이거 2007년 사진인데요. 이 검은 건 모두 기름이에요.
유조선 충돌로 태안 앞바다에 기름이 유출되었습니다.
5, 10cm 두께로 기름이 뒤덮인 만리포 해수욕장. 전문가들은 수십 년이 걸려도 사고 이전으로 되돌리기 힘들 것이라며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2009년 말 기준 바지락 폐사율이 4.7%로 전년 24.6%에 비해 급감했고 태안 연안의 해수 유분 농도가 전년의 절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2년 반 만에 가능했을까요?
기계로도 할 수 없는 기름 분리 작업을 위해 123만 명의 자원봉사자분들이 자원봉사 활동에 나섰습니다.
시민들은 줄을 지어서 쉴 새 없이 기름을 퍼날랐죠. 바닷가의 자갈도 하나하나 닦아주셨어요.
이렇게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함께했기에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개인주의만으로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연대의식이 있었기에 이러한 일들이 가능했지요. 바람직한 시민이 갖추어야 할 자질 세 번째는 애국심입니다.
애국심이 무엇인가요?
애국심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국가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이지요. 애국심은 국토사랑, 다른 시민에 대한 사랑, 대한민국이 지향하는 바람직한 가치를 사랑하는 마음까지 포함합니다. 애국심은 국난을 극복하고 국가 공동체를 유지 발전시키는 바탕이 됩니다.
애국심은 쇼비니즘과 달라요. 지나친 국뽕, 국수주의, 전체주의 이런 것들은 애국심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애국심은 다른 나라 사람들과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바탕이 됩니다. 복습! 바람직한 시민이 갖추어야 할 자질, 첫 번째는 책임의식입니다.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할 거예요. 전 학생이니 공부 열심히 할 거예요.
두 번째는 연대의식입니다.
구성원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믿는 거예요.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 봉사활동 열심히 할 거예요.
세 번째는 애국심입니다.
국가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국뽕에만 취하지 말고 모든 나라 사람들을 공정하게 사랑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1구독 잃어버리지 않게 지느러미 꼭 쥐고 왔어. 오늘은 고등어빵 먹고 말 거야.
어, 수왕이다.
얘들아 안녕. 난 초롱아기 젤리 먹으러 왔어. 아, 그렇구나. 아, 아니 이거 신제품 멸치 스틱 고등어 향이 난대.
너 고등어빵 산다고 하지 않았어?
응, 하지만 가성비를 따져야지.
1구독입니다, 손님.
네, 하, 기대돼요. 오, 쭈쭈. 아, 아니.
잔뚱 괜찮아? 멸치가 사진과 다르네.
응, 괜찮아. 살살 녹여가면서 아껴 먹어야지.
잔뚱은 1구독으로 3일을 먹게 되었습니다.